오늘은 연남동의 레이어드 카페 앞에서 영상 찍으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포인트는 아우터, 봄 아우터, 특히 헌팅 재킷 기장 긴 거랑 중간 걸 가져왔어요. 거기에 맞게 스타일링 하는 방법 그리고 포인트를 퍼주면서 얘기해 볼게요. 이게 첫 번째 룩이에요. 기장이 약간 짧은 거, 그렇다고 그렇게 짧은 건 아니고 보다시피. 그리고 또 이렇게 목을 또 커버할 수도 있다고. 코드로이에서 비슷하게 목을 갖다 감싸주니까 그런 기능성도 있는 거예요. 열어볼게요. 안에 draw cord가 있어서 waist 조절도 가능하고, 신경을 쓴 포인트는 일단 핏에서 요즘은 너무 이제 오버하게 안 가잖아. 그래서 핏도 적당하게 loose fit으로 갔고, 안에 이너는 스웨셔츠에 제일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주고 해줘야 될 거는 티셔츠 레이어링. 흰색이 보이고 안 보이고가 큰 차이라고. 그리고 이건 칼하트 삼십육에 삼십이인데 항상 얘기하듯이 뒤꿈치까지 내려서 다리를 더 길게 해주는 게 또 포인트. 그리고 핏적인 면은 난 바지는 좀 크게 입었어요. 입고 스웨셔츠 내가 가지고 있던 스웨셔츠예요. 그래서 이렇게 칼라 톤을 한번 맞춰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좀 정리도 되면서 너무 캐주얼하지 않게 가니까 많은 티피오의 활용도 가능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짧은 거고, 그리고 안경, 반지, 모자 이런 부분들 다 신경 써주고, 이게 짧은 거고 긴 헌팅 재킷을 입어볼게요. 미드 기장이라서 뭐 이것도 직장인 룩에도 좋고 굉장히 활용도가 되게 좋은 놈이에요. two-way라서 이거 뭐 이것대로 또 맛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할 때는. 물론 이것도 코드웨이라서 목을 감싸는 느낌이 참 좋아. 딱 이런 지금 시즌이랑 시월달, 십일월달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 거, 그거 고려하고 하나 장만해 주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안에 이너 참고하라고 이렇게 입은 거 다 whole piece로 모자에 포인트를 줘서 그린색으로 포인트 준 거야. 팀버랜드 부츠가 이게 실용성이 있으면서 기능성도 있다고. 그 팀버랜드 부츠 강추. 왜냐면 키높이도 되거든. 그리고 내가 당근에서 샀을 때는 이거 오만 원에 샀거든요. 소매가가 아마 삼십오만 원, 삼십만 원대일 거야. 당근 활용하면 굉장히 좋아요. 두 번째 착장. 뭐 지금 보다시피 내가 가방, 이건 프라다 정말 오래전에 샀는데 명품은 평생 쓴다고 그러더니 진짜 그럴 것 같아요. 평생 쓸 것 같아요. 어쨌든 프라다 가방 매면서 직장인 룩을 만들어 봤어요. 뭐 가방 이렇게 하나만 매면 뭐 직장인 룩이지.
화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크림 바지를 선택했고, 그 다음에 닥터 마틴 더비 슈즈로 포인트를 줬어요. 와인 컬러를 선택한 이유는 내가 이거 벗어볼게요. 가방을 이렇게 메고 연출을 한다면 보이죠? 안에 티셔츠. 그래서 약간 컬러 톤을 맞춘 거야. 그리고 옐로우 스티치가 포인트고, 신발로 새로운 느낌을 줬죠. 보통 워커나 운동화 신잖아. 그래서 스웨이드 뭐 클락스나 아니면 이렇게 닥터 마틴 와인 브라운으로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룩을 한번 봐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던 짧은 헌팅 재킷인데 컬러를 잘 활용하는 걸 계속 연습을 해서 컬러 포인트를 잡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모자 컬러, 그리고 안경 테, 모든 것들 다 디테일들 하나하나 다 잡아주면서 완성도가 훨씬 높아 보인다고. 그리고 안정감도 있고. 세 번째 아웃핏인데 직장인 룩 또는 여친 만날 때 아니면 뭐 소개받을 스트라이프 조끼 입어서 약간 갖춘 느낌도 나고, 그래서 이 룩을 추천하는 거예요. 미드 기장이 여기에는 잘 어울리더라고, 짧은 거보다는. 컬러톤도 블루톤을 맞췄어요. 짙은 네이비에 데님 셔츠, 그 다음에 중청. 핏은 loose fit으로 갔고 바지도 마찬가지고, 원단은 데님으로 통일했어요. 중청 그리고 데님 셔츠, ripstop 데님 셔츠인데 내가 입어보니까 에스피오나지 건데 핏도 좋고 착장감이 너무 좋더라고. 소개시켜주고 싶어요. 이 셔츠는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요. Pinstripe 베스트 없어도 all 데님으로만 입어도 괜찮을걸? 이렇게 입어도 정말 뭐 대표적인 직장 룩 아니겠어요? 그래서 원단은 그렇게 데님으로 통일을 했고, 마감은 네이비 블루톤을 맞췄고, 액세서리와 안경 그런 거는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포인트들. 나도 안경을 요즘 이렇게 동그란 얇은 금속테가 유행이더라고. 그런 거 한번 추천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셔츠 정말 강추해요. 셔츠 괜찮은 것 같아. 이 베스트를 안 입어도 전체를 한번 볼까? 이런 식으로. 이건 엑스라지인데 난 딱 맞더라고. 신발은 킨으로 했는데 이거 작년에 사가지고 내가 이번에 처음 신는 건데 언밸런스하게 위를 갖춰 입었으니까 구두보다는 이렇게 아웃도어용 신발을 신어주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번 봐요. 어떤 룩인지. 웨이트도 좋고 재킷이 에스피오나지니까 마감은 아주 훌륭하고, 코트는 좀 비싸지만 블랭크 오브 거기서도 이런 거 나오니까 이런 거 괜찮을 거고, 뭐 숄더 스트랩 있으니까 매도 되고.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아웃핏, 짧은 기장으로 선택했어요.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제일 접근성 좋은 블랙으로 컬러를 잡았고, 지퍼를 잠근 상태에서 한 바퀴 돌아주면 이런 룩이고, all black이 재미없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픽 있는 sweatshirts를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하면은 훨씬 all black 입는 것보다는 young하고 fresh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신발은 닥터 마틴 블랙 yellow stitch 있는 걸로 매치를 했고, 안경도 또 신경을 썼어요. All black이라서 무난하니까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yellow tinting 된 걸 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응용하면 스타일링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계속 얘기하지만 완성도를 갖다가 높이는 거니까. 그리고 원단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이건 heavy twill 데님이에요. 그러니까 칼하트 duck canvas처럼 heavy twill이기 때문에 이 body를 갖다가 잡아줘서 핏이 살아있다고. 뒤꿈치까지 내려오면서 기장이 훨씬 길어 보인다고. 그렇기 때문에 원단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룩이 훨씬 나아질 수 있다고요. 바지는 그렇고, 와일드동키 알죠? 그 와일드동키가 왜 한번 washing을 해서 sweatshirt를 만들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거든요. 이것도 맥놀리아라는 홍대 빈티지 샵에서 산 건데 이것도 아주 막 소프트한 느낌이에요. 빈티지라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빈티지를 잘 고르면은 좋은 가격에 아주 괜찮은 놈들을 건질 수 있다고요. 그래서 기장도 아주 적당하고 사이즈도 잘 맞아서 이건 나랑 내 여자친구랑 같이 나눠서 입는 거예요. 이런 룩에는 이렇게 착착 마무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이제 긴 기장 한번 바꿔볼게요. 어떤 느낌? 어, 이거는 에스피오나지 헌팅 재킷인데 원단에 내가 비교를 해서 알려줄게요. 프리즘웍스 숏 기장, 이 원단은 약간 딱딱한 느낌이고 이거는 긴 기장이라서 탁 떨어지는 느낌의 원단을 쓴 제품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느낌이 좋아요. 이거는 입었을 때 딱딱한 원단이기 때문에 그 어깨나 body를 잡아주면서 기장이 짧기 때문에 그런 점이 또 좋고, 그래서 내가 두 가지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미드 기장, 둘 다 완성도 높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얘기할 거 없고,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아웃핏. 핏적인 부분은 계속 얘기하지만 요즘 대세가 loose fit 쪽이니까 너무 오버핏보다는 이런 핏감으로 여러분들 입으면 되겠고, 원단은 이게 heavy twill chino거든요. 나이젤 카본에서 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body를 딱 잡아줘서 핏감이 산다고. 되도록이면은 이런 소재감으로 되어 있는 걸 사는 거 추천해요. Sweatshirts도 되게 쫀쫀하게 짜여진 heavyweight sweatshirts거든요. Heavyweight이기 때문에 어깨를 살려준다고, 이게 각을 잡아준다는 거, 그게 포인트니까 그래서 heavyweight 스웨터를 추천하고, 저는 look에 따라서 물론 부드럽게 떨어지는 washed sweatshirts도 되겠지만 이 look에서는 heavyweight를 추천할게요. 컬러도 제가 의도적으로 oat gray heather를 선택했거든요. 이게 아웃스탠딩 건데 약간 베이지 톤이 들어간 거예요. 짱짱한 red보다는 약간 dark한 red면서 베이지 톤하고 섞여서 약간 빈티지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난다고. 그리고 chino 바지도랑 잘 어울리고 클락스 같은 톤으로 맞췄어요. 요즘은 스니커스보다 이렇게 클락스나 닥터 마틴, 그 다음에 팀버랜드, 구이디 뭐 그런 쪽으로 저는 되도록이면 신고 스타일링을 해요. 스니커스보다는. 뭐 스니커스 사실 구구공 비포는 샀는데 뭐 그것도 나쁘진 않죠. 요즘은 구두를 신으면서 코디를 많이 해요. 그래서 지퍼를 내가 잠궈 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오늘 다섯 아웃핏 헌팅 재킷으로 긴 기장과 짧은 기장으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옵션들을 몇 가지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들면은 하나쯤 구매해 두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도 클래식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사두면은 충분히 오래 입을 수 있고 또 quality 또한 좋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 하나 사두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는 이점일 것 같아요. 스웨셔츠 같은 거는 그래픽 자체가 클래식한 거기 때문에 어떤 그래픽이냐에 따라서 스웨셔츠 느낌이 확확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코디할 때 스웨셔츠랑 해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까 하다가 하나 더 생각난 게, 계속 얘기해가지고 Dada studio 카페, 네이버 카페 활동 좀 부탁할게요. 참여 팍팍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 모여서 좋은 정보 나누면서 패션 커뮤니티를 잘 만들어 보자니까요. 알았죠? 그럼 난 오늘도 peace out!